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대전광역시 시청 지하철역에 왔습니다. 오늘은 체육 100년 전시가 있는 곳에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영상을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활시 당기는 궁사, 옛날에는 이렇게 한복 파자마 비슷한 걸 입고 이렇게 활을 쐈네요. 쭉 가서 조선 체육회 창립 취지서라는 내용입니다. 1910년 야구 경기 모습입니다. 네. 그 당시는 고교 타자 이영부 야구 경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30년 수영 경기대회. 1930년 진명여고 농구대회입니다. 진명여고 학생들이 검은 긴 치마, 흰 저고리 차림으로 농구하는 장면입니다. 옛날에는 스포츠도 이렇게 치마를 입고 했습니다. 먼저 이건 어느 분일까요? 야구대회에서 이상재 선생님 시구 모습입니다. 전 조선 야구대회에서 이상재 선생이 우측 시구하는 모습이라고. 31년 빙상경기대회. 대동강에서 열린 빙상대회에 출전한 여자 선수들이 모습 밝은 표정으로 인상적이라는 기사입니다. 치마 입고 표정 굉장히 웃는 모습입니다. 가서 이거는 누굴까요? 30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남승용, 손기정 1위 3위로 들어온 남승용 선수입니다. 이거는 보스마수 우선 서인묵 선수. 올림픽 로고입니다.
1947년 대한올림픽위원회 공식 승인 문서 내용입니다. 1947년 6월 20일 IOC가 대한올림픽위원회를 공식으로 승인한다는 문서입니다. 문서. 1948년 동계올림픽 처음으로 출전한 사진입니다. 태극기. 올림픽 100원. 뭔 내용일까요? 48 올림픽 후원권. 1948년 제14회 런던 올림픽 출전 경기 마련을 위한 발행 올림픽 후원권은 100만 장이 팔려 800만 달러를 모금했다는 내용입니다. 옛날에 이렇게 돈이 우리나라 이랬습니다. 45년 자유해방 경축 전국 종합경기대회 모습입니다. 여자분인데요. 이분도 984라고 써있네요. 984 1948년 여자 창던지 박봉식 선수. 제14 런던 올림픽 한국 여자 선수 유일한 창던 종목 출전 박봉식 선수라고. 유니폼이 새삼스럽네요. 누굴까요? 48 런던 올림픽 역도 동메달 김성집 선수의 역도 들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은 1966년 대한체육회 희관 준공식이 컷하는 모습입니다. 52년 헬싱키 올림픽 참가 선수들 사진 모습이고, 뭘까요? 1964년 레슬 장창선 선수 모습입니다. 이게 또 이 모습은 1958년 육상 멀리뛰기 서영주 선수. 1958년 제3회 도쿄 아시안게임 육상 멀리뛰기 종목에서 대싱글 우승한 서영주 선수. 우리 젊은 분들은 많이 모를 겁니다. 우선은 뭘까요? 1970년 전국 스포츠대회 우리 소녀들이 참가하여 선수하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이게 굉장히 76년에 유일한 칼라 사진입니다. 양정모 선수 레슬링 볼까요? 첫 올림픽 금메달 양정모 선수. 1970년 제21회 몬트리올 올림픽 시상대에 우뚝 선 양정모 선수, 레슬링 자유형 대한민국 건국 후 첫 금메달이라고 합니다. 이땐 저도 어렸었는데 TV가 없어갖고 라디오 방송으로 온 동네가 다 모여서 방에서 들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이제 참 라디오로 박수치고 신났었습니다. 재밌었고. 여기는 씨름대회.
수영선수도 활력 운동, 담배를 타고 활력을 도전하는 약속합니다.
프로야구 김유동 선수가 코리안 시즌 만루 넘쳤다는 사진입니다. 이때는 6차전까지 갔는데 오비하고 삼성.
자동차로 가득 차 답답했던 도로는
김유동 선수 최우수 선수였던 사진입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2000년대로 왔습니다.
지하철로 쉽게 갈아탈 수
2015년 배드민턴 단체전.
있으며 걷고 싶은 거리에 만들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 선수 2015년 광주 유니버스 대회에서 배드민턴 단체전 대한민국 선수 금메달 획득, 한국 중국 대회에서 우승했다는 사진입니다.
새로운 의미를 열어갑니다.
옆으로 가볼까요? 아, 이건 우리 88년 제14회 올림픽 마스코트입니다. 두 분이 1988년 탁구 복식 양인자 현정화 선수가 중국을 꺾고 금메달 획득했다는 사진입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붉은 악마. 2002년 붉은 악마 응원단. 이때는 참 거리마다 대단했지요. 예, 빨간 원단이 없어갖고 옷을 못 만들 정도로 그때 아주 인기가 좋았었습니다. 레슬링. 우리 손기정 선수 1992년에 마라톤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1위로 들어오면서 금메달을 땄지요.
1998년 여자 쇼트트랙 전희경 선수가 우승한 사진입니다. 역도 누굴까요? 2008년에 역도 장미란 선수입니다. 예, 2008년 29회 베이징 올림픽에서 역도 75 이상급에서 예, 용사계 326kg 세계 신기록 우승했던 사진입니다. 또 누굴까? 아, 우리 김연아 선수. 2010년 여자 피겨스케이팅 김연아입니다. 예. 제21회 밴쿠버 올림픽에서 여자 피겨스케이팅에서 예, 금메달 딴 김연아 선수 시상식 장면입니다. 총점 22.56의 대신기록을 세우면서 어이구, 어이구, 예, 우리 박태환 선수 같은데? 예, 맞죠?
새로운 100년 동안에 획기적인 변화를 앞둔 대전.
박태환 선수. 예. 2008년에
미래지향적인 도시계획의 일환으로 도시철도 2호선 트램과 충청권 광역철도, 세종시와 연결되는 BRT, 대한민국 최초의 살아있는 쉼터 공공교통 중심 도시로 새롭게 태어나는 대전.
아시아 금메달 딴 사진입니다. 들어와서 무슨 내용일까요?
승용차 없이도 편리한 교통, 경제도 살고 환경도 보장되는 선도도시를 약속합니다.
아, 좌측 정주영 의원님이시네. 예. 예, 유치위원장 올림픽. 예, 박영 서울시장님, 또, 조상욱 KOC 위원장님. 예, 1981년 제24회 서울 올림픽 유치.
자동차로 가득 차 갑갑했던 골목길, 이제 사람 중심의 공공교통 도시철도 트램이 달립니다.
1981년 9월 30일 제84차 바덴바덴 아위 총회에서 24회 올림픽 유치에 성공하고 환호하는 대표단 모습입니다.
트램은 버스나 지하철로 쉽게 갈아탈 수 있고 교통약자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걷고 싶은 거리를 만들고 사람도 사랑하게 합니다.
이때 우리 국민들 희망이 있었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고 좋은 결과가 나왔었죠. 예, 사진을 보니까 참 새삼스럽게 모습입니다.
사람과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트램.
기억들 많이 나시죠?
이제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대전의 새로운 100년을 열어갑니다.
예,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